저는 솔직히 삽니다. 한국말 잘하죠? 한국 사람이요. 진짜 진짜 좋아하오. 아, 미안. 오케이, 지금부터 그럼 여러분들 얼마나 마술 좋아하는지 내가 첫 번째 마술부터 해볼게요. 갑니다. 박수가 없어요. 여러분, 마술 재밌게 보려면 박수와 함성 크게 주세요. 알겠어요? 지금 말고요. 합니다. 잘 봐요. 여기 봉투가 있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생수 물병 있어요. 이 생수 물병을 봉투에 잘 넣고 나만의 주문인 나마스테 이렇게 외치면 놀랍게 생수는 콜라로 바뀌어요. 잠깐만요. 잠깐. 분위기 왜 이래요? 마술 좋아한다면서요? 아, 다시, 다시. 마술 이해 안 돼요? 다시 합니다. 여기 뭐가 있지요? 아, 생수 없어지고 콜라 됐잖아요. 이제 뭐가 있어요? 콜라. 콜라만 있지요? 잘 봐요. 다시 한번 콜라를 향해서 나만의 주문인 나마스테 외치면 더 놀랍게 콜라는 맨 처음 생수로 돌아옵니다. 잠깐만. 아직도 박수 안 치는 사람 있어요.
왜요?
여기 있는 사람 다 박수 칠 때까지 나 계속 이것만 할 거예요. 다시, 다시, 다시. 잘 봐요. 물병 넣고 나만의 주문인 내 거야 내가 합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나마스테 외치면 어떻게 돼요? 그렇지, 이렇게 콜라가 됩니다. 박수. 아, 이제 좀 이해 되죠 이제. 와, 목소리 힘들어. 자, 콜라 됐지요? 신기합니다. 다시 한번 봉투 향해서 나만의 주문인 나마스테 외치면 진짜 놀라지 마요. 봉투에 있는 모든 게 사라집니다. 자, 잠깐만요. 잠깐만. 방금 누가 그랬어요? 여러분들끼리 쏙닥쏙닥 해도 앞에 있으면 다 들립니다. 방금 사라졌어요 했는데 야, 저 새끼 잡고 있잖아 저거. 어떤 아저씨 목소리였는데 다 들려요! 관객분 중에 한 명만 빼고 오늘 다 수준이 높으신 분들 온 것 같아요. 맞으면 박수.
그럼 이제 진짜로 시작해 볼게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인도 마술 시작할 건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나마스테 외치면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첫 번째 인도에서 제일 유명한 거부터 만들어 볼게요. 인도에서 유명한 거 뭔지 아세요? 카레는 오해가 있는데 오뚜기가 더 유명합니다. 인도에 하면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
카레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나는.
인도 몰라요? 인도 코끼리 몰라요? 여러분들이 본 거 지금부터 여기 무대 마술로 코끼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나마스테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사실 봉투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코끼리 마술부터 갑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진짜 빠른 시간 안에 코끼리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최신곡, 행복하고 최신곡 놀라운 음악으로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엄청 유명한 거예요. 불타오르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분위기 왜 이래? 여러분 BTS 몰라요? 방금 이 노래 BTS 노래인데 제가 그저께 학교 가서 이 노래 딱 조금 들었는데 애들이 BTS다 난리 났는데 오늘 이 분위기, 잠깐만, 제가 연령층을 잘못 봤네요. 다른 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분위기 좀 바꿔서. 진작 이 곡으로 할 걸 그랬어요. 다 같이 신나게! 정확히 2분 42초 만에 그렸습니다. 박수! 후! 여러분, 제가 우리나라에서 코끼리 그림 제일 빨리 그리는 1등입니다. 자, 재밌게 보고 계세요. 이번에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어마어마한 것 건데 두 번째는 공중부양이라는 마술 해볼게요. 공중부양, 우리나라에 딱 3명만 할 수 있습니다. 이은결, 최현우, 그리고 제가 할 수 있어요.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특별히 우리 어린아이들도 많이 왔는데 이번에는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마술 같이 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너무 많이 들었어. 손 내리세요. 이 중에 우리 엄마가 제일 예뻐요. 손 들어보세요. 잠깐만. 진짜 잘할 수 있는 친구. 우리 친구 잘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아, 안 될 것 같아. 다시 마술 같이 해보시는 거 선물 줍니다. 우리 친구 잘할 수 있어요? 목만. 진짜 잘할 수 있어? 이리 나와보세요. 좋았어. 빨리 나오세요. 이야, 우리 친구 잘하면 선물 줄게요.
좋아요. 일로 올라오세요. 일로 올라와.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좋아요. 저기 딱 쓰고. 자, 표정이 안 좋은데. <laughs> 자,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정, 다, 올. 다올이 누구랑 왔어요? 엄마. 이제부터 확인해 볼 거예요. 엄마 어디 있어요? 아, 엄마랑 아빠랑 왔어요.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손 들어. 아, 엄마예요? 너 왜 손 들었어? 이쁜? 아, 아니. 어머니 거기서 찍으면 안 나오니까 가운데로 와서 사진 찍으셔야죠. 옆에 있으면 제 옆모습만 나올 거 아니에요. 가운데, 가운데. 좋아요. 다올이 아저씨랑 마술에서 잘하면 선물 줄게요. 알겠어요? 잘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마술 지팡이가 필요하니까 마술 지팡이부터 줄게요. 알겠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저씨가 특별히 널 위해서 마술 지팡이를 준비했단다. 이거 아저씨가 독일 가서 사온 건데 꽤 비싸게 주고 사온 거야. 자, 여기 마술 지팡이가 있어요. 이거를 꽉 잡고, 꽉 잡고 있어. 이제 아저씨 마술 주머니 갖고 올 거야. 꽉 잡아. 자, 마술 주머니 갖고. 조용하세요. 이제 시작할 건데. 어머나. 바로 부러뜨리면 어떡해. 부러뜨리면 어떡해. 부러졌어? 엄마, 애가 해먹어서 괜찮아요? 이거 5만원짜리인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엄마 5만원 있어요? 아, 엄마가 괜찮대! 야, 이거 10번 하자, 이거. 잠깐만. 자, 다운아, 잠깐만, 이거 봐봐. 새 걸로 갖고 올게. 짜잔, 짠. 자, 안 부러지는 새 거야. 꽉 잡아. 이제 꽉 잡아. 진짜 할 거야. 이제 주머니 갖고 올 거야. 아, 잠깐 웃지 마세요. 지금 심각한. 야! 또 부러! 엄마 두 개째인데, 씨. 괜찮아요? 안 괜찮아? 아, 미안해. 다울아, 안 부러지는 걸로 줄게. 아, 자꾸 부러지니까. 자, 이거 좋겠다. 다울아, 이거 절대 안 부러지니까 이거 어때? 이거 괜찮겠지? 안 부러지니까. 좋아, 이거 받아. 자. 잠깐만요. 가짜예요. 제가 애한테, 너 몇 살이니? 9살짜리한테 이거 던졌겠어요? 가짜. 아, 잠깐, 잠깐, 이것도 안 되겠다. 다울아, 그냥 아저씨가 어렸을 때 영화에서 봤는데 마법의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나는 걸 봤어. 너도 봤어? 그걸 공중부양이라고 하는데 하늘 나는 거 봤지? 몰라? 봤어요! 알았어. 그래서 준비했어. 마법의 빗자루. 자, 잠깐 잡고 있어 볼래? 너 완벽해. 마법사 같아. 좋았어. 그런데 이번 마술은 다울이랑 아저씨랑 잘해줘야 돼. 할 수 있겠지? 너 잘하면 선물 줄 거야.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저기 끝에 가서 아저씨가 이따가 도와줘 할 때 다울이가 도와주면 돼. 알겠지? 거기 잠깐만 있어. 지금부터 공중부양 마술 시작할 건데 이게 많이 어렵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뒤에 더 어마어마한 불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용한 반응 감사합니다. 다시 실패할 수도 있어요. 워낙 어렵기 때문에. 하지만 이 뒤에 더 어려운 빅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이번 마술은 제가 어렸을 때 어릴 적 추억을 가지고 만든 마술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피터팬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피터팬이 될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마술사라는 직업을 선택했는데 그 이야기의 스토리를 담아서 준비한 마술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박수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는 이 상자가 제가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 상자입니다. 여기 보면 제 애착 인형 곰돌이 인형도 있었고요. 다울아, 곰돌이 좋아해? 아, 안 좋아해? 미안. 여기 보면 제가 피터팬 너무 좋아. 팅커벨. 너 팅커벨 좋아하니? 아, 안 좋아해. 아, 여기 제 축구공도 있고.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볼링. 이야, 정말 많은, 여기 동화책은 피터팬 동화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읽었거든요. 와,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피터팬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고 저도 너무 하늘을 날고 싶어서 그때부터 피터팬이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빨간 망토 하나 두르고 옥상에서 한번 뛰어내려 봤는데 날 수가 없었어요. 다리만 부러졌지. 그래도 하늘을 끝까지 날렸던 이 마음은 아직 간직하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처럼요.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제가 너무 피터팬이 되고 싶어서 어렸을 때 입던 피터팬 의상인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팔 한번 넣어볼래? 그렇지. 이야, 이렇게 입으니까 네가 피터팬 같다. 좋았어. 다 멋있어. 자, 그리고 이제 진짜 마술을 해보자. 자, 피터팬이 돼보는 거야. 짜잔, 박수! 아, 이거 모자 너무 크다. 이건 다음에 쓰자. 아, 그리고 보면 제가 어렸을 때 자던 애기 침대예요. 와, 많이 작아졌죠? 근데 지금부터 어렸을 때 제가 같이 놀았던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탑쌓기 놀이 아세요? 이렇게 하나씩 쌓아 올리는 거. 아, 그거 해볼 거예요. 잘 보세요. 하나의 중심을 잡고 이렇게 올리면 이게 탑이 중심 잘 잡. 박수 한번 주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그 다음에 공을 올려볼게요. 이렇게. 자, 박수, 박수, 박수! 박수! 가운데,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는 책까지. 책까지. 이렇게 올려주면, 됐다, 됐다, 됐다. 후, 팅커벨, 너 참 자고. 이렇게 침대에 딱 누워있으면 돼. 와, 너무 잘한다. 잘하고 있어. 그렇지. 자, 괜찮아. 지금부터 10초만 세면 돼. 알겠지? 눈 뜨면 안 돼. 눈 감고.
어? 알았어. 하나. 자, 갑니다. 지금부터 어렸을 때 상상을 하면서, 자, 눈 감고 우리 피터팬의 나라로 다 같이 떠나봅시다. 여러분 준비됐나요? 자, 5초만 세는 거야. 눈 감고 알겠지? 하나, 둘, 셋, 다 같이 갑시다. 박수! 엄마, 사진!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운아, 가만히 있어. 아저씨 때려줄게. 잠깐만 기다려. 자, 너무 잘했어. 잠시만. 좋았어. 하나, 둘, 셋. 하나, 오, 박수! 우와! 너무 잘했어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와! 다운아, 너 하늘을 날았어. 봤지? 못 봤어? 못 봤어, 진짜. 어떡하니? 진짜 하늘에 떠 있었는데. 그럴 줄 알고 엄마가 사진 다 찍었어. 엄마 사진 찍었어? 오케이, 엄마한테 멋진 추억을 이따가 보여줄 거야. 다시 한번 다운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후! 좋았어, 다운아. 그럼 약속대로 아저씨가 선물 줄게. 선물은 두 가지야. 자, 요즘 초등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선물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 말랑이. 또 하나는 남자아이가 나올 줄 알고 퍼즐을 준비했는데 두 개 다 줄게. 자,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일로 내려가 이제. 하나, 둘, 셋, 점프! 어우, 너 하늘 잘 나르는 거야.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세요. 그럼 지금부터 마지막 하이라이트 쇼, 불쇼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부터 불쇼를 할 건데요. 하이라이트 쇼입니다. 마지막 공연인데 이 불 진짜 불이에요. 많이 뜨겁고 많이 위험합니다. 제가요. 그래서 그런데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제 소개 한 번만 하고 가도 될까요? 한 가지 부탁 말씀만 드릴게요. 이게 인도 전통 의상인데 인도 가서 제가 사왔는데 솔직히 잘못 샀어요. 통풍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더워 죽을 것 같은데 이것만 좀 벗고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만 좀 벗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마지막 불쇼는 제가 무려 15년 동안 연습하고 준비한 공연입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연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거리에서 공연하는 거리 공연가 인도마술사 박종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록 여기는 길거리지만 오늘만큼은 저에게는 최고의 무대이자 최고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한 분 한 분은 저희 소중한 관객이십니다. 저희 관객이 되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연 파이어쇼 불쇼는 제가 15년 동안 준비해서 만든 공연인데요. 이 공연으로 이번이 제4회 국제 매직 버스킹 챔피언십 대회인데 제가 1회, 2회 이 작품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새로운 걸로 4회 때 준비를 했어요. 잘 오신 거예요. 시작할까요? 네, 더 놀라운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 공연은 놀랍게도 후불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나 본데요. 제가 버스킹이라고 보니까 우리나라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문화입니다. 버스킹은 거리에서 공연을 하고 공연가가 이 앞에 모자를 두고 시작을 하면 사람들이 한 번쯤은 힘내라는 용기와 함께 팁을 넣어주는 문화가 바로 버스킹 문화입니다. 이해하셨어요? 아직도 표정이 다 안 좋아지셨네요. 아직도 이해 못하시는 것 같은데 간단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지금 열어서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런 거 야, 하게 하네요. 고맙다. 얘들아 잠깐만, 이제 공연해야 돼. 공연해야 돼. 지금 나오면 이따 또 나와야 돼 얘들아. 나오는 거 재밌지? 계속 나와라. 아, 그러면 이제 진짜로 할 겁니다. 시작해볼까요? 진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연 파이어쇼 시작합니다. 국내 최초로 진행되었던 파이어쇼 불멍 사랑의 공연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다 같이 갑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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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시작부터 아담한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박수가 없네. 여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예! 아저씨 박수! 좋아요! 한번 보여줘! 다 같이! 한 번 더! 아, 뜨거워! 아저씨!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죄송한데요. 제가 불 먹을 때, 아! 이러면 제가 더 무섭거든요. 그냥 함성과 박수만 쳐주시면 돼요. 아셨죠? 이어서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오늘 저희 관객이 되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록 거리에서 여러분들과 만난 짧은 인연이지만 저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저희 공연자들이 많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오늘만큼은 여러분들의 한마디의 응원 때문에 정말 힘이 나고 용기가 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받은 용기와 힘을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하는 마술사 될 것이며 여러분 모두 항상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순서입니다. 여러분들 나오세요. 빨리요. 지금 나오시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Angelina, baby, please, please, baby.
감사합니다.